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사도입니다. 자, 오늘도 이어서 여름방학에 생긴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그나저나 여기 앨범이 있는데 이렇게 아주 이쁜 일러스트들이 많이 있죠? 네, 아주 기분이 좋아요. 나중에 이거 캡처해야지. 자, 아니, 이쪽에서 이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 봐보니까 이거 애들 그러니까 뭐였더라? 친밀도 맞아. 친밀도를 올리는 그런 게임이더라고요. 안돼! 정말 15% 아래야. 자, 일단은 여기서 다른 애들은 이게 뭐 사야 되는 게 있어요. 근데 유일하게 햄찌라는 캐릭터만 이게 사야 되는 게 없는데, 예, 대신 노가다를 해야 돼요. 자, 그러면 노가다를, 잠깐만, 노가다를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이 햄찌는 물하고 이제 해바라기를 아주 좋아하는 친구예요. 자, 일단 물통을 가져가죠. 네, 물통을 획득. 자, 여기서 해바라기 씨도 얻어야 됩니다. 해바라기 씨입니다. 네, 가져가요. 네, 감사. 얍, 가져갑시다. 아, 이미 가지고 있다. 알았어. 그거 다 자랐다. 자, 열매 획득, 열매 획득, 열매 획득. 자, 여기서 몰라. 일단은 물 따라가죠. 갑시다. 자, 물을 따라 갑시다. 물을 따라 갑시다. 물 사용. 물이 담긴 통 획득했습니다. 그 전에 제가 뭐 잡아야 되는 거 있는데, 사야 되는 거 있는데, 낚싯대를 사도록 하겠습니다. 낚싯대로 이게 물고기 잡아서 이게 돈을 버는 거라고 하더군요. 자, 일단은 야, 이거 2000 코인이야? 이런, 왜 이렇게 비싸? 뭐 일단 팔만한 게 없으니 코인에다 이거 팔아야겠다. 그러고 보니까 네네, 팔기, 팔기, 팔기. 야, 8,000원 벌었다. 아니, 8,000원이란다. 나 왜 이래? 100원? 아니, 600원인가? 그래, 하나 200원이니까. 자, 일단 낚싯대를 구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입. 오케이. 자, 갑시다. 일단은 햄찌한테 먹이를 주러 갑시다. 아, 진짜 제가 옛날에 햄스터를 키워봤는데, 뭐 초딩 때라 가지고 정말 못 키웠어요. 뭐 아직도 그 애들한테 미안한데, 일단은 암수 두 마리를 키웠어요, 제가. 근데 그 암수 두 마리가 나중에 30마리가 되더라고요. <laughs> 정말 못 키웠어요, 저는 햄스터. 네, 어쨌든 자, 여기다가 햄스터 친밀도가 올라갔다. 친밀도가 올라갔다. 좋아, 좋아, 좋아 죽겠어? 아유, 나도 알아. 자, 시스템에 보면 여기서 친밀도가 8이 되었습니다. 힘지 않을까? 네. 해바라기 씨가 필요하다. 알았어. 일단은 일단 해바라기 씨를 얻어가서 다음, 자, 갑시다. 해바라기 씨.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 까만 해바라기 씨. 반가 반가 우리 친구 햄토리. 딴딴딴. 완전 추억이다. 햄토리 유치원에서 막 봤는데. 아, 햄토리 나중에 유튜브로 정주행해야지. 그래요, 햄토리 봅시다 여러분들. 얍. 야, 먹어. 먹어서 살쪄라. 네가 이제 우리 집에 그 비상식량이야. 알겠지? 이제 밥이 없으면 너, 아니, 아니, 밥이 없으면 너라도 먹어야 돼. 우리가. 얍. 자, 이렇게 해서 잠만. 해바라기 씨만 주면 너무 목마르잖아. 그러니까 이제 그거 뭐시냐, 물병 얻으러 갑시다. 할머니는 뭐 이제 더 이상 이제 안 나오는 존재. 우리 물병 이거 따러 가는 김에 이거 낚시하러 가죠. 낚시도 하죠. 얍. 여기서 할 수 있나? 낚시? 사용. 여기서 못하네. 갑시다. 여기서 나오는 동물들 있죠? 동물들하고 이제 친밀도를 올려야 돼요. 젠장할. 제일 싫어. 예, 그리고 한번 해보죠. 낚시. 이야, 이쁘다. 우와! 아, 이렇게 올라오면 터치해서 잡아달라고. 오! 나 진짜 많이 클릭하는데? 물고기 잡았다. 오동통한 물고기. 5코인이네. 별로 싱싱해요. 5코인 팔기. 야, 이거 돈 안 되잖아. 아, 실망. 아, 완전 왕실망. 야, 물고기가, 야, 물고기가 얼마나, 야, 니 몸값이 5불밖에 안 돼. 야, 5원밖에 안 된다.
야, 아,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오동통한, 그건 보통 물고기도 아니고 오동통한 물고기인데 어떻게 열매보다도 더 쌀 수 있어? 어? 말이 안 되는 소리하고 진짜. 에휴, 이제 100을 벌으려면 이제 이 물고기를 20마리나 잡아야 돼? 어머나, 말이 되는 소리를. 자, 해바라기씨입니다. 가져갑시다. 네, 우리 이제 햄스터를 살찌웁니다. 아, 살찌웁시다. 얍, 재밌다 올라가고 재밌다 올라갔다. 야, 진짜 귀엽잖아요 이거? 짱 귀여워. 진짜 한 대 때리는 게 아니라, 아, 진짜 너무 귀여워서. 봐봐요, 얼마나 귀여우면 이게, 이거 남자야 여자야? 남자야겠지. 쇼타. 쇼타임. It's showtime. 네, 드립입니다. 자, 우리 또 물병 가지러 갑시다. 아, 햄스터 키우는 게, 여러분들 햄스터 키우는 거 이렇게 운동되고 좋아요 여러분들. 야, 얼마나 운동되고 좋습니까? 나도 나중에 햄스터 키워가지고 운동해야지. 이건 무슨 나중에 정말 귀찮아가지고 햄스터를 내버려 두는데, 아, 물통 안 가져왔어. 그럼 낚시하면 되지. 야다다다다다다, 이거 너무 쉬운데? 물고기 잡았다. 팔기. 근데 누구한테 파는 걸까 여기서? 자, 일단은 그래서 일단 가서 다시 갑시다. 근데 저 물고기가 이제 저기 고양이하고 이제 친밀도 올리는데 쓰이는데, 일단은 뭐 물고기 잡는 건 쉬우니까. 이게 그리고 마인크래프트처럼 이게 내구도가 없잖아요. 그래서 언제든지 무한적으로 쓸 수 있습니다. 옙, 옙, 저장되었습니다. 지금 벌써 8분이나 찍었어? 대박이다. 1, 2. 아, 잠깐만. 아, 물을 안 가져갔구나 내가. 자, 이걸 노가다 해야 되는데 이제 20이나 올렸어요 벌써. 이제 여러분들 이제 20 곱하기 5 하면 뭡니까? 100입니다. 자, 이렇게 친밀도를 올리는 겁니다. 노가다로야. 아니, 물병을 왜 자꾸 저기서 가져와야 돼, 불편하게. 아, 짱나. 갑시다. 오늘도 노가다를 하는 우리 소녀. 이름이 소녀야. 아버지 정말 이름을 잘 지으셨어. 아, 물론 우리 대충 지었긴 했는데 어쨌든 뭐야 얘는. 꿀꿀꿀꿀꿀꿀꿀꿀꿀꿀꿀 뭘 꿀꿀꿀꿀꿀꿀꿀꿀꿀꿀꿀 뭐냐 꿀꿀꿀꿀꿀꿀꿀꿀꿀꿀 정말 귀엽군. 무슨 돼지가 계속 꿀꿀꿀꿀꿀꿀 거리기만 해. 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왜 이렇게 웃기지? 꿀꿀꿀꿀꿀꿀꿀꿀꿀꿀꿀 아하. 자, 한 마리 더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뚜뚜뚜뚜뚜. 오케이, 물고기 잡았습니다. 난 역시 대단한 것 같아. 야, 아저씨. 아, 진짜. 야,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늑대가 사실은 사람 엄청 무서워한대요. 그래서 늑대가 사람 근처에 다가가지 않는데요. 아, 물론 우리가 다가가면 걔네가 겁먹어가지고 우리를 해친대요. 그래서 가까이 가지 마세요. 물론 늑대마다 성격이 다르죠. 자, 일단은 햄찌 않을까? 땡. 1, 2. 자, 지밀도가 올랐습니다. 지밀도 24. 예. 하, 햄찌 키우는 거 정말 힘들다. 그냥 갖다 버릴까? 아니면 삶아 먹을까? 아니야, 내 친구야, 햄찌는. 하... 예. 야, 차라리 이건 씨앗을 가져와가지고 키우는 게 더 낫겠다. 아, 이거 괜히 이거 낚싯대부터 샀어. 물고기 이거 잘 팔릴 줄 알았는데. 오! 치킨. 꼬꼬닥 꼬꼬꼬꼬꼬꼬닥 꼬꼬 치킨 꼬꼬꼬꼬꼬꼬꼬 양념 통닭 권이 꿀꼬꼬꼬꼬 깔리 꼭꼭 대치킨. 꿀꿀꿀꿀꿀꿀꿀꿀 뭘 꾸냐 꿀꿀꿀꿀꿀꿀꿀꿀. 야, 저거 타입, 야, 저거 입력하느라 얼마나 힘들었을까? 자, 이 강아지는 나를 무시하는 건가? 정말 기분이 더럽군요. 이걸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죠. 안녕 고양아. 한번 이걸로 주면 침이 또 올라오나? 아니, 사용. 낯선 모양이다. 겉들어 보지도 않는다. 아, 뭐야. 예, 아, 진짜.
씨앗이 하나에 얼마지? 200원인가? 아, 그러면 40번이나 잡아야 되나? 물고기들? 쩐다. 예, 가져가야죠. 어서 햄찌하고 사이가 이제 좋아져야 돼요. 햄찌. 예, 놓읍시다. 1, 2. 아, 28밖에 안 돼. 야, 그냥, 아니, 그래, 생각해보니까 그냥 해바라기 씨만 주면 되잖아. 나 왜 이러고 있지? 그래, 얘가 목말라도 내 알바 아니야. 저기 있는 수영장에 있는 물 마시라고 해. 아니, 애초에 햄스터 집에 왜 수영장에 놓는 거지? 예, 친밀도 올라왔습니다. 그래, 그냥 이렇게 하면 될 것을. 그냥 해바라기 씨만 줍시다. 우리 죽어라. 아니, 근데 야, 소녀야, 그냥 이거 한꺼번에 이렇게 모아서 가져가면 안 되냐? 손이 조그만해요? 네, 알았어요. 아이, 그럼 내가 대신 들어줄 수 있는데. 내가 대신 들어줄 수 있는데. 너를 위해서. 어? 뭐야? 주인님! 어? 주인님! 어이, 뭔 상황이지? 지금 나를 주인님이라고 부른 건가? 햄찌, 너 지금 말한 거야? 항상 맛있는 해바라기 씨 갖다 주셔서 감사해요. 헤헤. 어? 이게 뭔 일일까? 얼떨결에 대답하긴 했지만 어안이 벙벙하다. 이건 꿈일까? 볼을 세게 꼬집어 보았다. 아파. 머리 얼얼한 것 보니 꿈은 아닌 모양이야. 할머니가 해주신 말씀이 진짜인 걸까? 야, 얘 귀엽다. 주인님! 봐봐요, 되게 귀엽잖아요? 이걸 봐서는 한 14살로 보입니다. 에? 주인님! 아, 이거 아까 그거잖아. 나갑시다. 일단 밥 줘야지. 야, 밥 먹어. 이 자식 자고 있어. 친밀도 32가 되었습니다. 얍. <coughs> 아, 잠시만요. 헛! 이렇게 해서 애들하고 친밀도를 올리는 건데, 야, 아, 잠만. 14% 이하. 자, 여기서 다시 꽂아야 돼. 아! 됐어. 됐어. <laughs> 자, 해바라기씨 우리 계속 갖다 줍시다.
이게 보니까 이게 다른 동물들은 다 이게 코스튬 같은 거 입어야 돼요. 네. 짐이 또 올랐다. 이게 코스튬 있죠? 이렇게 고양이에게 호감도 있는 거, 늑대가 좋아하는 거, 강아지가 좋아하는 거, 이렇게 다 해야 돼요. 이런 거 다 사야 돼. <coughs> 햄찌와 친밀도 100 이후 보상. 아, 이거 보상으로 주는 거구나. 오, 이거 보상으로 주는 거 있네. 땅 좋음. 엽. 일단 오동통한 물고기는 일단 계속 놔두고 계속 노가다만 합시다. 우리 햄찌하고 대화하기 위해서 우리는 열심히 합니다. 소녀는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네. 엽, 누릅시다. 야, 일단 주인님, 에? 이거 너무 귀여워. 아니, 아까도 이랬잖아. 뭔 지금도 당황하고 있어, 이 자식아. 엽, 지미도 올랐습니다. 36, 치밀도, 아, 치밀도 36. 오케이. 자, 가져갑시다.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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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야, 먹어. 좋아하냐? 아, 자식 귀여워가지고. 자, 갑시다. 야, 아, 오늘도 열심히 일하네. 소녀는 아무 말도 하진 않지만 땀을 뻘뻘 흘리면서 매일매일을 살기 위해서, 아, 살기, 아, 매일매일을 먹여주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네. 소녀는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네. 소녀는 언제나 열심히 일을 하네. 빰빰. 일단 저장합시다. 노래도 불렀으니 노래한 것까지 이제 저장합시다. 야, 아니야, 야란다. 죄송합니다. 할머니. 아, 죄송합니다. 아, 진짜 죄송합니다. 아, 제가 이 순간 야라고 부른 거는 이게 습관 때문에. 아, 네. 아, 예, 죄송합니다. 아니, 진짜요. 진짜요. 저 습관 때문에. 아니, 제 친구 중에서 진짜 야라고 하는 친구가 있어요. 예. 걔를 항상 부르다 보니까 이렇게 됐네요. 죄송합니다. 어쨌든 네, 놀아라. 아, 노는 게 아니라 이거는 뭔 계속 먹이 주는 거잖아. 지금 놀랐다. 너무 힘들어. 나는 왜 햄찌를 계속 먹이만 줘야 되는 거야? 정말 싫어요. 허. 잠만요. 아, 그러고 보니까 이게 있었지? 야, 친밀도. <clears throat> 이거 친밀도. 0, 30에서 나오고 이제 50에서 나오고 70, 80, 90, 100. 오케이. 50까지만 올리면 됩니다. 내가 왜 여기 왔지? 자, <clears throat> 한 번만 더 하면 돼. 아니, 한 번이나 두 번 하면 됩니다. 갑시다. 갑시다. 우리 모두 함께 갑시다. 우리 모두. 야, 밥 먹어. 지미도 올랐습니다. 몇 퍼센트일까요? 48%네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한 번만 더 주면 돼요, 먹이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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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갑시다. 그 다음에 예, 눕시다. 먹어. 친밀도 올랐다. 이제 한번 말 걸어보면 되지 않을까? 주인님! 아, 또 왜? 이제는 햄찌가 사람 모습을? 오. 근데 초등학생하고 사귀지 마. 주인님, 놀아주세요. 놀아줘. 아, 햄찌가 손가락만한 사람으로 보인다? 어? 이거, 아, 아리에티? 마루 및 아리에티는 무슨? 귀엽긴 하지만 당황스럽다. 당황, 당황. 아, 이거, 아, 우리 또 이거 해야 돼. 자, 이제 10번만 왔다 갔다 하면 됩니다. 네, 간단하죠, 여러분들? <laughs> 왜냐면 이제 10번만 이제 다 가면 됩니다. 2 곱하기 10은 이제 20이니까 네. 아, 순간 기억 안 났어. 자, 밥이나 먹어라. 아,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해야 돼? 자, 이제 9번 남았습니다. 카운트다운을 세면 이게 이제 얼마 안 남은 것처럼 나와, 이제 생각이 들어요. 9번 남았어요. 9번이면 정말 짧은 숫자죠.
자, 친밀도 올랐습니다. 자, 이제 8번 남았어요. 야, 8번 남았어. 대단해요. 자, 8번 남았어요. 8번, 8번. 오케이, 우리 할 수 있어요. 자, 여러분들 이제 기다리고 인내심을 가지세요. 인내심을 가지고 이제 7번 남았습니다. 자, 7번만 참아주세요, 여러분들. 이 인내심을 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저는 여러분들을 믿습니다. 자, 소녀여, 빨리 해바라기씨를 가져가라. 소녀여. 아, 내가 도와주고 싶다. 뿅! 힘도 올랐다. 이제 몇 번 남았느냐? 자, 이제 6번 남았습니다. 자, 가자 빨리. 자, 6번밖에 안 남았습니다. 6번이면 정말 짧은 숫자예요. 짧은 숫자죠, 여러분들. 네, 짧은 숫자입니다. 네, 긴 숫자라고요? 아니에요. 뭔 소리 하는 거예요. 자, 됐습니다. 자, 이제 5번 남았습니다. 5번이면 이제 우리 벌써 반이 남았어요. 대단하지 않아요? 야, 대단합니다. 우리 인내심을 갖고 이제 기다립시다. 밥 먹어. 야, 우리가 너 때문에 이렇게 기다려야 돼. 자, 이제 4번 남았습니다. 4번 남았어. 해바라기씨 획득. 자, 빨리. 냠. 오케이. 얘는 먹고 자고 먹고 자고 하네. 먹고 자고 싸고 먹고 자고 싸고. 잠만요. 자, 갑시다. 자, 오케이. 몇 번 남았나요? 세 번? 세 번? 그렇겠죠? 네, 네, 그렇습니다. 자, 찹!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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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고 살쪄. 그리고 나에게 말을 걸어. 먹고 살찌고 나에게 말을 걸어. 자, 세뇨라, 빨리. 아, 세뇨라는 아줌마인데. 세뇨르, 빨리. 먹고 나에게 친밀도를 달라. 오, 이제 한 번만 하면 돼요. 여러분들, 이제 한 번만 남았습니다. 1은 정말 작은 숫자네. 네, 자, 이제 여러분들 대망의 순간이 왔습니다. 그 전에 세이브. 옆, 저장. 네, 먹어.
자, 예. 주인님, 응, 그래. 주인님은 제 말을 알아들어서 좋아요. 나도 네 말 들려서 좋아. 주인님은 제가 귀엽지요? 엄청 엄청 안 귀여워. 햄찌도 주인님이 안 귀여워요. 엥? 작고 사랑스러운 여자, 크고 혐오스러운 여자 소녀 같아요. 뭐? <laughs> 햄찌가 하는 말에 나도 모르게 웃음이 터졌다. 그러자 햄찌는 불만인 듯 입을 빼쭉 내민다. 왜 웃지요? 아, 그냥 재밌어서. 난 진심인데. 웃으라고 하는 말 아니라고요. 정말 정말로 주인님이 귀여워요. 아, 안 귀여워야 해야 되는데. 아, 알겠어, 알겠어. 화내지 마. 꽝. 햄찌는 입이 삐쭉 나오고 볼이 잔뜩 부어서는 씩씩거리고 거리며 뒤로 돌아앉았다. 삐졌어? 흥! 햄찌는 등을 톡톡 두들겨 봤지만 어깨를 실룩거리며 뒤를 뒤돌아보지 않았다. 그러지 말고 나 봐봐. 흥, 내 맘도 몰라주는 주인님 나빠요. 혼자 가고 싶으니까 나가주세요. 야, 화 풀어. 어떻게 할까요? 이거 할게요. 화 풀어. 유기농 해바라기씨 갖다 줄게. 밥 먹을 기분 아니에요. 뿌앙. 엉? 야, 잠만, 나 잘못한 거요? 괜찮아요. 25분이네. 이거 20번 다 할 수 있으려나? 일단은 뭐 어느 정도 하죠. 할 수 있는 데만큼. 한 10개 정도만 더 하고, 아니야, 10개 정도 할까? 그냥 여기서 그만두는 게 낫지 않을까? 야, 먹어. 아, 진짜. 일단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여러분들 빠빠. 빠빠.